태화강 너구리, 유정탁. 동면에 들까 생각했지만 눈앞에 아롱거리는 숭어 새끼들, 잠은 곰이나 자라고 해. 지금은 겨울, 쥐 따위는 그냥 줘도 안 먹어. 태화강 숭어 단단한 뱃살 맛이 일품이란 말이지. 의문스러운 것은 죄가 아니야. 다 살아남기 위한 전술이라고 생각해줘. 그 덕에 이 겨울에도 맛난 고기 먹을 수 있잖아. 어쩌다 지능 낮은 놈들이 잡혀서 라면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들리더군. 오죽 못났으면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라고 하겠어? 나 정도 되면 잡히지는 않고 발견이라는 거창한 단어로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실리기도 하지. 그날 새벽이었지. 태화강 상류 여울목에서 숭어 새끼를 잡아먹는데 경상일보 임규동 기자에게 찍혔다지. 나로 인해 너씨의 존재가 세상에 알려지고 말았지. 하여튼 잠도 안 자고 부지런한 인간들을 조심하라던 아버지 말씀을 듣지 않은 탓이었지. 이왕 신문에 실린 거 인터뷰라도 했으면 해. 태화강 수질 좋아져서 살만하다고. 되도록 밤에는 가로등 불도 꺼주고 새벽에 돌아다니는 인간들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말이야. 우리 야행성 동물인 거 알고 있잖아.